오늘 맥도날드에서 그 뉴진스 햄버거 새로 나온 거 아세요? 그 맥도날드에서 뉴진스를 새롭게 모델로 선정했는데 모델로 발탁했으면은 그 패키지도 좀 뉴진스 그 패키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패키지도 아무것도 없고 콜라 패키지에도 그냥 아무것도 없고 감자 패키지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뉴진스스러움이 아무것도 없는데? 맥크리스피 크리미 어니언 버거 세트 배민 가격으로는 구천육백 원이고 그리고 맥스파이시 크리미 어니언 버거 단품 배민 가격으로는 칠천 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만 삼천 원 이상 사면은 무료 배달을 해줘요. 무사히 왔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둥. 이것이 바로 뉴진스 버거. 지금 보면은 베이컨이랑 안에 그 치킨이 들어있는데 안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뭐 소스 같은 것도 있고 베이컨이랑 양파 조금 그리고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뉴진스가 과연 좋아할 맛일런지. 음, 이게 제가 받은 지 좀 시간이 됐는데 이게 제목이 맥크리스피 크리미 어니언 버거잖아요. 홍보 영상에서도 그 크리스피를 엄청 강조하는데 치킨이 바삭한 편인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음, 막 엄청나게 특별한 느낌은 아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 오늘 저녁은 햄버거로 정해질 것 같은데요. <laughs> 햄버거 같이 드시죠. 맛은 치킨버거 제가 가끔 먹으면은 되게 뻑뻑하고 간이 잘 안 돼 있는 치킨버거 가끔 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간이 약간 짭짤한 편인데 그 베이컨이 조금 짜네. 아닌가? 베이컨만 먹어봐야겠죠. 음, 베이컨이 짜네. 치킨은 음, 치킨은 별로 안 짜네. 치킨은 별로 안 짜고 베이컨이 조금 짠맛을 갖고 있어서 같이 먹으면은 간이 괜찮다. 이게 크리미 어니언 버거인데 크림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니에요? 크림이 난 크림 많이 안 먹었어. 뒤에 좀 모여있나? 뒤쪽을 좀 먹어봐야겠다. 음, 크림이 좀 적은 것 같아요. 크림이 맛있는데 이 크리미 소스. 이 크리미 소스가 맛있긴 한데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먹는 속도가 느려서 같이 수다 떨면서 먹어요. 아니 근데 이거 패키지 진짜 일도 없는 거 실화야? <laughs> 뉴진스 그 토끼 그림이라도 넣어주지. 저 그때 그 비티에스랑 맥도날드랑 콜라보 했을 때도 맥도날드 매장 가서 먹었는데 패키지, 그 맥너겟 패키지에 비티에스 로고도 있고 보라해 그런 글씨도 있고 해줬거든요. 지금 뭐 햄버거 패키지에도 아무것도 없고 뉴진스스러운 디자인을 안 넣어준 게 좀 실망스럽네. 여러분들은 지금 퇴근, 퇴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저녁 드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부엉이님은 퇴근 열차 아니시고 현희정님은 아기랑 누워서 <laughs> 마리킴님은 폰게임하면서 태블릿으로 채팅 치면서 <laughs> 어 되게 멀티로 많이 하시네. 저는 멀티가 잘 안 돼가지고 멀티 안 되시는 것 치고 리듬게임 되게 잘하시는데 <laughs> 근데 그 리듬게임이 사실 그, 그 노트만 딱 보잖아요. 그 순간 집중력? 순간 집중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하고 나면 진짜 눈에 눈물 나요. 엄청 눈을 부라리고 봐야 돼서. <laughs> 음, 음, 햄버거 그 소스랑 양파랑 다 같이 있을 때 먹으면은 맛있네요, 엄청. 근데 솔직히 맛있는 햄버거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음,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그리고 이게 야채가 많지 않아가지고 아, 양파 좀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어. 음, 을지의 차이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또 올려야 되는데 힘들어서 영상을 좀 쉬고 있었더니 대신에 이거 실시간으로 좀 시간 좀 벌어보려고 <laughs> 실시간을 켰습니다. 약간 조금 남겨놓고 버거를 하나 더 시켰거든요. 신상버거 두 개니까. 요거는 맥스파이시 크리미 어니언 버거. 햄버거 반 잘라서 안에 보여줄 수 있냐고요? 아, 그러면 칼을 가져와야 되는데 칼을 가져와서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은 얘는 어차피 맥스파이시 얘는 좀 양상추도 들었고 좀 뭐가 많이 들었네요. 햄버거 쯔양처럼 이십일 개 먹냐고요? 아, 절대 못 먹어요. 저 소식자라서 지금 햄버거 하나 다 못 먹, 일부러 남겨놓고 지금 다시 뜯은 거예요. 이 새로운 거 먹어보려고. 잠깐만요. 그 제가 칼을 좀 가져올게요. 칼을 가지고 오는 동안 잠깐만, 내가 자리를 피하면 우리 집에 들어온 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laughs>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아, 아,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칼, 저 실제 칼은 잘 못 써요. 비트세이버는 휘둘러도 다치지 않기 때문에 화려하지만 안전한 칼이기 때문에 비트세이버처럼 잘라서 뭐 칼 어떻게 막 휘둘려? 휘둘러?
자, 햄버거, 이거 맥스파이시, 맥스파이시 크리미 어니언 버거 한번 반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칼이, 칼이 무뎌가지고 잘 안 잘려요. <laughs> 이게 뭐야. 자, 이거는 요런 단면. 광고 아닙니다. 이거 내돈내산. 요런 느낌. 어, 그 맥크리스피 크리미 어니언 버거보다 조금 더 이게 더 크리스피해 보이는데? 그리고 베이컨이랑 양상추, 이 크림 소스는 똑같은 건지 잘 모르겠네요. 색깔은 비슷해 보이는데 잠깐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조금 매워요. 그리고 제가 맵찔이라서 매운 거를 잘 못 먹거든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 드시면 아마 맵다고 느껴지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엄청난 맵찔이기 때문에. 아, 야, 맥스파이시는 나한테 좀 맵다. 영상엔 안 나오지만 얼굴이 지금 좀 빨개졌어요. 아, 아까 거랑 중화하라고요? 매우면은? <laughs> 좋은 방법인데. 근데 이게 좀 더 맛이 좀 더 다채로워요, 얘가. 근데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맥크리스피 크리미 어니언 버거가 더 맛이, 맛있는 것 같아요. 얘는 잠깐 다시 합체해놓고 매워가지고 내가 진...
현더브리엘이 이만 원 구독자 일단 십 점 영영영 명 가봅시다.
어, 어, 감사합니다.
진짜로 외출.
저 후원 처음 받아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왜 갑자기 꺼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후원 받고 갑자기 꺼져가지고 너무 죄송하네. 아, 아, 나 이런 적 처음이라. 아, 정말 미쳐버리겠네. 아니, 제가 죄송하지 왜. 아, 다음에 만나면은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야겠네요. 어, 현덕님 <laughs> 다시 오셨어요. <laughs> 아니, 왜 그런지 원인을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저도 후원도 처음 받아보고 이렇게 캠으로 하는 라이브도 제가 처음이고 갑자기 이렇게 방송사고가 나는 것도 제가 처음이어가지고 아무튼 현덕님 잘못은 아니니까 <laughs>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되겠네요. 모든 순간에 다 처음으로 해주셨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후원을 넣으면 이게 내가 터지는 건가? <laughs> 의지의 차이님, 원래 춤 같은 거 잘 추냐고요? 아니요, 전혀 전혀 춤 잘 못 춥니다. 비트세이버는 그 걔네들이 큐브가 날라오잖아요. 그 큐브 날라오는 거에 따라서 제가 그냥 보고 치는 것 뿐이지 춤 원래 겁나게 못 춰요. 몸치예요, 몸치. 리듬감은 그 곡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곡 들으면 이렇게 그냥 리듬 타잖아요. 그냥 그 정도 느낌이지. Gyeyun님 서울 사람이냐고요? 서울 사람이에요, 저. 서울 사람 안, 안 같나요? <laughs> 그러니까 표준어를 잘 쓴다는 건 내가 지방 사람인데 약간 서울 와가지고 서울에 오래 살아가지고 표준어 잘 쓴다는 그런 뜻 아닌가? <laughs> 근데 나한테 지방 사람이냐고 물어본 사람들 되게 많아요. 내가 말투가 좀 조심스러운 편이어가지고 좀 지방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말할 때의 말투랑 내 원래 말투랑 약간 비슷한단가 봐요. 아, 뒷모습부터 서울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게 있나? 아, 음, 의지의 차이님 감사합니다.
의지의 차이 오만 원 올해 안에 십만 가야죠.
음, 여기 조금 늦게 뜨는구나.
화이팅.
약간 쭉 터지는 거 아니겠지? 감사합니다. 올해 안에 십만? 어, 너무 십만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십만 가면은 제가 오늘 의지의 차이님이랑 현덕 으리으리님 꼭 언급해드릴게요. <laughs> 아, 나 지금 너무 긴장돼. 터질까봐. 안 터진다. 다행이다. <laughs> 이것이 의지의 차이인가? <laughs> 뉴진스가 진짜 버거 먹는 줄 알고 들어왔어. <laughs> 제가 제 채널에 구독자분들 나이대가 나오거든요. 물론 뭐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저는 여러분들의 나이를 대충 짐작하고 있습니다. 연로해요. <laughs> 연로해요라는 단어를 <laughs> 좀 낯선 단어인데 여러분도 저의 나이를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평생 열여덟 살로 살고 싶어요. 시청자분들 평균 나이대 <laughs> 왜, 왜 궁금하시죠? 본인들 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덤덤님 젊다고 했으니까 이십 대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나이가 제 채널 구독자분들의 나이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연로로 가지 마시고 <laughs> 그 버터플라이를 보고 유입되신 분들이 많아요. 내가 그래서 디디알 노래, 디디알 노래 또 하고 싶어서 비트세이버에 찾아봤는데 일단 내가 아는 디디알, 디디알 펌프 노래는 없더라고요. 내가 아는 펌프 노래 그거 노바소닉 또 다른 진심 그거랑 아, 그 클론 노래인가? 펑키뮤직? 덤덤님 자꾸 추리 게임을 하시네. 그거 무슨 펑키뮤직 그것도 펌프 노래죠. 그러니까 사실 디디알은 제 저보다 조금 윗세대이시긴 하고 저 때는 이제 펌프가 조금 더 많이 활발하긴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때 매우 어렸습니다. 강조. <laughs> 저 되게 어렸었어요 그때. <laughs> 거짓말. 아무튼 비트세이버에 누가 그 또 다른 진심이랑 그거 펑키뮤직 좀 래퍼분이 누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아, 거짓말 누구 노래일까요? <laughs> 아, 이거 대답 잘해야 되는데. 나는 두 명의 가수가 떠올랐다. 그래, 빅뱅. 빅뱅 이전에 또 가수가 있... <laughs> 어, 나 삼십, 삼십 대 후반은 아닌데. 저는 빅뱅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거짓말. 그럼 요즘 친구들은 거짓말 하면 뭐라고 대답하지? <laughs> 유리? 유리 요즘, 요즘 그룹이 없나? 여러분들은 성유리잖아요. <laughs> 아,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내 무덤을 파버렸어. 아니 근데 성유리는 약간 저보다 윗세대시고 <laughs> 쿨해 유리. 여러분들 자꾸 옛날로 가지 말고 뉴진스 얘기해요. 뉴진스. 뉴진스를 모르신다고요? 덤덤님, 뉴진스 <laughs> 모르신다고요? 김완선? 할아버지. <laughs> 요즘 뉴진스 꼭 알아야 됩니다. 아, 뉴진스 노래 진짜 좋아요. 뉴진스 먼저 Attention을 들으세요. Attention을 들으시고 하이프 보이를 들으세요. 하이프 보이를 들으시고 Ditto를 들으세요. Ditto를 들으시고 오엠지를 들으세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뉴진스가 모델이 된 맥도날드의 햄버거, 신상 햄버거 두 개 먹어봤습니다. 아, 다음 영상 제가 원래 다음 영상에 <laughs> 뉴진스의 오엠지를 비트세이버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뉴진스의 오엠지가 지금 스팀 비트세이버에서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이것저것 테스트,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아, 방 구조도 바꾸고 있지, 막 테스트도 해보고 있지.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영상을. 온 김에 버터플라이나 한번 보고 와야겠네요. <laughs> 네, 버터플라이 보고 오세요. 어쨌든 제가 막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하는 편이라 그래서 남들한테 잘 못 물어봐요. 쑥스러움도 많고 낯도 많이 가리고 그래서 낯을 많이 가리면 밤에 물어보세요. <laughs> 뭐야. 브이알 게임 하는 거 너무 세팅이 힘들어요. 그래서 비트세이버는 이제 조금 빈도수가 조금 줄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게임을 하고 싶었거든요. 비트세이버는 그냥 취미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올려볼까 하다가 올려본 거고. 근데 사실 나 같은 이름 없는 사람을 누가 게임 유튜버라고 해서 보겠어. 그래서 이제 비트세이버로 좀 어그로를 끌어야겠다 한 거죠. 그리고 비트세이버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제 저작권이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노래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 비트세이버 엄청 거대 유튜버 한 분 계시잖아요. 군필 여고생. 그분은 도대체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 거지? 그분은 왜 이렇게 잘하죠? <laughs> 그분 실제, 실제 모습 어떨까? 제가, 제가 팔목이 좀 얇아요. 그래서 비트세이버를 사실 오랫동안 할 수가 없는, <laughs> 없는 그런 체질인데 재밌어요, 사실.
아, 지금 비트세이버로 곡들 이렇게 추천해 주신 분들 많은데 아, 다 소화를 못하고 있어요. <laughs> 어쩌겠습니까? 힘내야죠. 여러분들도 잘 안 되는 거 있더라도 힘내시고 다음에는 고민 상담 이런 거 한번 해볼까? 근데 여러분들 나이가 연로하셔서 고민들이 있으실라나 <laughs> 모르겠네요. 약간 연애 상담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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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하 발언은 아니고 <laughs> 궁금증 있나? 연애 상담할 거리가 있나 하는 궁금증인 거죠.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가끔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몇 분 안 계셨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시청자들이 늘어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 열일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비트세이버 안 올라온다고 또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